오랫동안 어, 한국말로만 어, 얘기하는 거 기획이 왔으니까 너무 기쁘고.
여기 여름 캠프에 참가했다가 충격에 빠진 한 여학생이 있습니다. 대체 이 여학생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오늘의 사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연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버튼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엠마예요. 이제 막 대학생이 되었고 갓난 아기일 때 한국에서 미국으로 입양되었습니다. 양부모님은 이 사실을 일부러 숨기지는 않으셨지만 저의 사춘기 시절은 그야말로 질풍노도와도 같았어요. 이런 시기에 저를 변화시켜 주었던 사건이 있었는데요. 사춘기 시절의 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푸른 눈의 금발인 미국인 부모님과 오빠 사이에서 자랐어요. 어렸을 때는 제가 다르다는 걸 잘 느끼지 못했었죠. 하지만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모든 게 달라졌어요. 거울을 볼 때마다 검은 눈과 검은 머리카락을 가진 제 모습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가족들과 너무도 다른 모습이었으니까요. 부모님과 오빠는 너무나 좋은 사람들이었는데 문제는 학교 친구들과 주변의 시선이었어요. 학교에서는 점점 의기소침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이 저를 보고 무례한 말인 걸 알면서도 물었죠. 너는 왜 가족들이랑 다르게 생겼어? 처음에는 대답할 말을 찾지 못했어요. 그냥 어깨를 으쓱하고 넘어갔죠. 하지만 질문은 계속되었고 점점 더 가혹해졌어요. 너는 진짜 가족이 아니야. 너희 부모님이 너를 데려온 거야. 이런 말들이 제 귓가를 맴돌면서 저를 힘들게 했어요. 처음에는 무시하려고 했지만 점점 그 말들이 제 마음속 깊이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은 저를 정말 사랑해 주셨어요. 제가 태어난 날을 기념해서 매년 특별한 저녁 식사를 준비해 주셨고 한국 문화에 대해 배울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 주셨죠. 엄마도 잘 모르는 한국 음식을 검색해서 만들어 주시고 한국 문화 행사에 함께 가주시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때 저는 그런 노력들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오히려 그런 특별한 대우가 저를 더 다르게 만든다고 생각했죠. 하루는 학교에서 큰 소동이 벌어지고 말았답니다. 짓궂은 남학생이었던 타베스가 저를 타깃 삼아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엠마, 내 몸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너는 중국인이냐라고 물으면서 두 눈을 찢는 시늉을 했어요. 제가 구석으로 몰리면서 울상이 되어가던 찰나에 누군가 끼어들어 타베스의 얼굴에 주먹을 날리고 말았어요. 얼굴을 감싸고 있던 손을 내리던 순간에 저는 그만 경악하고 말았습니다. 세상 얌전하고 모범생인 오빠가 사고를 친 거였어요. 저 때문에 오빠의 학교 생활도 꼬이게 되는 것 같아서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이 장면은 학교 지도교사의 눈에도 목격되어 즉시 부모님들이 학교로 호출되었어요. 타베스의 부모님은 기고만장한 태도로 양부모님께 사과와 보상을 요구했죠. 인종차별적인 말은 누가 먼저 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부모님이 잘못도 없이 사과를 하고 치료비까지 물어줘야 한다는 생각을 하니 화가 치밀었습니다. 이 일로 오빠는 사회봉사와 반성문을 써야 했어요. 어떤 이유이든 폭력은 안 된다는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 계셨습니다. 부모님은 속상해 하시면서도 제 앞에서는 내색하지 않으려 애쓰셨어요. 그 모습이 오히려 제게 반항심을 일으켰어요. 또한 불편한 마음 때문에 집에 머무는 시간이 지옥 같았죠. 결국 저는 학교 공부를 등한시하기 시작했어요. 수업 시간에 집중하지 않고 숙제도 대충 해버렸죠. 대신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기 시작했어요. 저를 놀리던 아이들이 꼼짝 못하게 하고 싶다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있으면 적어도 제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따위는 중요하지 않았거든요. 어느 날 밤 저는 또다시 친구들과 늦게까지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우리는 도시의 어두운 골목을 헤매고 있었죠. 갑자기 한 남자가 우리 앞에 나타났어요. 그는 우리에게 다가오며 이상한 미소를 지었고 순간 위험함을 느꼈죠. 우리는 서로를 쳐다보며 뒷걸음질 쳤지만 그 남자가 갑자기 제 팔을 잡으려 했어요. 저는 본능적으로 소리를 지르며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정신없이 뛰다 보니 어느새 혼자가 되어 있었어요. 주위를 둘러보니 낯선 거리였고 그 남자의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죠. 마침 저의 비명소리를 들은 경찰의 도움으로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제가 어린 학생이라 부모님께 연락도 하고 집까지 태워다 주었어요. 이 일로 저는 부모님의 눈치를 더 보게 되었죠. 그리고 그날 이후로 저는 더 이상 밤늦게 돌아다니지 않았어요. 하지만 여전히 제 마음 한구석에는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었죠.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저는 계속해서 방황했고 제 정체성에 대한 의문은 점점 커져갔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저는 정말 길을 잃은 아이였던 것 같아요. 제 정체성을 부정하면서 동시에 그것을 찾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그때의 저는 그걸 모르고 그저 현재를 도망치는 데에만 급급했습니다. 이렇게 제 십 대 초반은 혼란과 방황 속에서 흘러갔어요. 제 인생의 전환점은 뜻밖의 순간에 찾아왔어요. 그런 계기는 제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찾아왔죠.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친구들과 어울려 놀다가 좀 늦은 시간에 집에 돌아왔죠. 부모님은 이미 주무시고 계셨고 저는 조용히 제 방으로 들어갔어요. 그때 우연히 라디오를 켰는데 그 순간 제 인생이 바뀌게 될 줄은 몰랐어요. 라디오에서 흘러나온 노래는 제가 들어본 적 없는 멜로디였어요. 한국어로 불리는 노래였지만 왜인지 제 마음을 끌어당겼죠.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 노래가 바로 비티에스의 봄날이었어요. 처음에는 그저 멜로디가 좋아서 계속 들었어요. 가사는 하나도 알아들을 수 없었지만 그들의 목소리에 담긴 감정이 제 마음에 와닿았죠. 그 노래를 들을 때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자유로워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렇게 비티에스의 노래를 듣기 시작했고 점점 그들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어요. 유튜브에서 그들의 뮤직비디오를 찾아보고 인터뷰도 봤죠. 놀랍게도 그들의 이야기가 저와 비슷한 점이 많았어요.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도 모르게 위로를 받았어요. 비티에스의 노래 중에서도 특히 Answer Love Myself라는 노래가 저에게 큰 영향을 미쳤어요. 내 멋대로 살아 너니까라는 가사가 제 마음에 깊이 새겨졌죠. 그동안 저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너무 신경 쓰며 살아왔어요. 하지만 이제는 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비티에스를 통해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도 생겼어요. 그들이 입는 옷, 즐기는 음식, 사용하는 언어 모든 게 새롭고 흥미로웠죠. 특히 한국어로 된 그들의 노래를 듣다 보니 자연스럽게 한국어에 대한 호기심이 생겼어요. 처음에는 그저 노래 가사를 따라 부르는 정도였어요. 발음도 엉망이고 뜻도 모르는 채로 그저 소리만 흉내냈죠. 하지만 점점 더 정확하게 발음하고 싶어졌고 가사의 의미도 알고 싶어졌어요. 좋아하는 음악을 따라 부르고 의미를 알고 싶은 열망은 자연스럽게 한국어에 대한 검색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인터넷 검색을 하다가 미국 미네소타주 베미지에 있는 숲속의 호수라는 한국어 마을에 대한 기사를 보게 되었어요. 전 세계에서 유일한 청소년 대상 한국어 몰입 교육기관이라는 설명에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이곳에 가면 한국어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 부분이 마음에 와 닿았죠. 이 마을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운영되어 왔다고 해요. 학생들은 이곳에서 이십사 시간 한국어만 사용해야 하며 한국 문화체험, 한국 음식 만들기, 전통놀이 등을 즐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프로그램은 이 주에서 사 주 동안 진행되며 매년 여름 전국에서 모인 학생들로 가득 찬다고 해요. 특히 놀라웠던 건 이 한국어 마을의 인기예요. 지원자가 정원을 훨씬 초과해서 대기자 명단이 백 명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이 주 과정이 삼백만 원, 사 주 과정이 칠백만 원이 넘는 비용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인기가 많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이 기사를 읽으면서 저는 가슴이 뛰기 시작했어요. 나도 저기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과 고민도 생겼어요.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부모님께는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까? 비용은 또 어떻게 마련해야 할까? 고민 끝에 저는 결심했어요. 부모님께 말씀드리지 않고 혼자 준비하기로 한 거죠. 아르바이트를 구해서 돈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학교가 끝나면 근처 카페에서 일했고 주말에는 동네 마트에서 일했죠. 밤늦게까지 일하느라 피곤했지만 한국어 마을에 갈 수 있다는 생각에 힘을 냈어요. 오랜만에 목표에 집중하는 제 모습을 보고는 조금 뿌듯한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육 개월 동안 열심히 일했고 드디어 필요한 금액을 모았어요. 한국어 마을 여름 캠프 신청서를 작성하면서 제 손이 떨리는 걸 느꼈어요. 이게 정말 현실이 될까? 내가 정말 한국어를 배우게 될까? 그리고 제가 꼭 선발되기를 바랬어요. 신청서를 제출하고 나서의 기다림은 정말 길게 느껴졌어요. 매일 이메일을 확인하고 또 확인했죠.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기다리던 답장이 왔어요. 떨리는 마음으로 이메일을 열었는데 거기에는 축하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여름 캠프에 선발되셨습니다. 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어요. 그 순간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어요. 소리를 지르고 싶었지만 부모님이 알아차리실까봐 입을 막고 조용히 좋아했죠. 이제 정말 한국어를 배우게 된다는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하지만 동시에 또 다른 걱정거리가 있었죠. 어떻게 부모님께 말씀드려야 할지, 그리고 과연 허락해 주실지. 고민 끝에 저는 용기를 내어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저녁 식사 시간 떨리는 마음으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엄마, 아빠, 제가 할 말이 있어요. 부모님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셨죠. 제가 또 무슨 말썽을 일으켰다고 생각하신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제가 한국어 마을에 대한 것과 그동안 아르바이트로 돈을 모았다는 이야기를 하자 부모님의 표정이 달라졌어요. 놀라움과 감동, 그리고 약간의 서운함이 섞인 표정이었죠. 왜 진작 말하지 않았니라고 아빠가 물으셨어요. 저는 고개를 숙이고 죄송해요. 제가 스스로 해내고 싶었어요 라고 대답했죠. 엄마는 눈물을 글썽이시며 저를 안아주셨어요. 엠마, 우리는 네가 내 뿌리를 찾아가는 걸 항상 응원했단다. 다만 내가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을 뿐이야. 그 말씀을 듣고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그동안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죠. 부모님은 항상 저를 사랑하고 지지해주고 계셨는데 제가 그걸 몰랐던 거예요. 결국 부모님은 제가 한국어 마을에 가는 것을 허락해 주셨어요. 오히려 한국어 마을 참가비를 주시면서 용돈으로 쓰라고 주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숲속의 호수 한국어 마을로 떠나게 되었어요. 떠나는 날 부모님은 공항까지 배웅해 주셨어요. 엄마는 제 손을 꼭 잡으시며 내 뿌리를 찾아가는 여정을 응원한다고 말씀하셨고, 아빠는 넌 우리의 소중한 딸임을 잊지 말거라라고 하셨죠. 비행기에 오르면서 저는 새로운 모험이 시작된다는 설렘과 동시에 약간의 두려움을 느꼈어요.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이제 정말 제 정체성을 찾아가는 여정이 시작된다는 기대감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드디어 숲속의 호수 한국어 마을에 도착했어요. 처음 보는 한글로 가득한 간판들, 곳곳에서 들리는 한국어, 마치 다른 나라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었죠. 입구에서 우리를 맞이해 주신 분은 촌장님이셨어요. 스탠퍼드대 교수님이신데 한국 이름으로 주다의 선생님이라고 하셨죠. 친절한 미소로 우리를 맞아주시면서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곳에서 여러분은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첫날 우리는 각자의 한국 이름을 받았어요. 저는 지은이라는 이름을 받았습니다. 지혜롭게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라는 뜻이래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점 그 이름이 저의 일부가 되어가는 걸 느꼈어요. 한국어 수업은 생각보다 훨씬 더 재미있었어요. 처음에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같은 간단한 인사말부터 시작했죠. 선생님들은 정말 열정적이셨어요. 특히 지혜 선생님은 미국 분이셨는데도 한국어를 정말 유창하게 구사하셨어요. 그 모습을 보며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수업 외에도 다양한 활동들이 있었어요. 한국 요리를 만들어 먹고 한복을 입어보고 태권도도 배웠죠. 김치를 직접 담그면서 한국 문화의 깊이를 느꼈고 한복을 입고 저를 배우며 한국의 예절을 배웠어요. 태권도를 하면서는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는 법을 배웠죠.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다빈이라는 제 또래 친구예요. 애리조나에서 온 미국인인데 저보다 한국어를 훨씬 잘했어요. 다빈이는 삼 년 전부터 이 캠프에 참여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나도 지금의 너처럼 어려워했어. 하지만 포기하지 마, 너도 곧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격려해 주었어요. 다빈이의 말대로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한국어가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처음에는 안녕하세요를 제대로 발음하는 것도 어려웠는데 어느새 간단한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되었죠. 한글을 쓰는 것도 점점 익숙해져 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한국어를 배우면 배울수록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뭔가가 울리는 것 같았어요. 마치 오래전부터 잊고 있었던 기억이 되살아나는 것 같은 느낌이었죠. 특히 엄마 아빠라는 단어를 배울 때는 눈물이 났어요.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몰랐지만 그 단어들이 제 가슴 깊은 곳을 건드리는 것 같았어요. 한국 문화를 배우면서 저는 점점 제 자신에 대해 새롭게 알아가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어 제가 원래 단체 활동을 좋아하지 않았는데 한국의 우리 문화를 배우면서 함께하는 즐거움을 알게 되었죠. 또 항상 솔직하게 말하는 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한국의 눈치 문화를 배우면서 때로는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가장 큰 변화는 제 자신에 대한 생각이었어요. 전에는 항상 나는 다르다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는데 이제는 나는 특별하다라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제가 한국과 미국 두 문화를 모두 이해할 수 있는 특별한 위치에 있다는 걸 깨달은 거죠. 캠프 중반쯤 되었을 때 우리는 한국어로 일기를 쓰는 과제를 받았어요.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어요. 하지만 하루하루 조금씩 쓰다 보니 어느새 제 마음속 이야기들이 한국어로 흘러나오기 시작했어요. 한날은 이렇게 썼죠. 오늘 나는 처음으로 한국어로 꿈을 꾸었다. 꿈에서 나는 한국에 있었고 낯선 얼굴의 여자가 나를 안아주었다. 그녀가 우리 딸이라고 부르는 순간 나는 울음을 터뜨렸다. 그 목소리가 왠지 익숙했다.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것처럼. 이 꿈 이후로 저는 제 뿌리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하게 되었어요. 제가 태어난 한국 그리고 저를 낳아주신 친부모님에 대해 궁금해지기 시작했죠. 하지만 동시에 저를 키워주신 미국 부모님에 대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도 커졌어요. 캠프가 끝나갈 무렵 우리는 작은 발표회를 가졌어요. 각자 한국어로 짧은 스피치를 하는 거였죠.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무대에 올랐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은입니다. 저는 이곳에 오기 전에는 제가 누구인지 몰랐어요. 하지만 이제 알게 되었어요. 저는 한국에서 온 입양아입니다. 두 나라 두 문화의 아름다움을 모두 가진 사람이에요. 이제 저는 제 뿌리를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배워나갈 거예요. 감사합니다. 스피치를 마치고 내려오는 순간 큰 박수 소리가 들렸어요. 주다의 촌장님이 눈물을 글썽이시며 저를 안아주셨죠. 자랑스럽구나 지은아, 정말 큰 용기를 내줘서 고마워. 그렇게 사 주간의 캠프가 끝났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저는 이번 경험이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이제 저는 더 이상 제 정체성을 숨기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살아갈 거예요. 한국어 마을에서의 경험은 저에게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었어요. 그리고 그 속에서 저는 새로운 저를 발견했죠. 이제 저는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온 입양아 엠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후 저는 한국어 공부를 계속했어요. 매일 한국 드라마를 보고 케이팝 노래를 들으며 한국어 실력을 키워나갔죠. 부모님도 제 변화를 기뻐하시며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셨어요. 심지어 아빠는 저와 함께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하셨죠. 제가 성인이 되면 저와 함께 한국에 방문하기 위해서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 올리비아가 제안을 했어요. 엠마, 너의 한국어 학습 여정을 유튜브에 올려보는 게 어때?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 요즘은 일상을 브이로그로 올리는 사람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용기를 내어 시작해보기로 했습니다. 한국어 마을의 경험담, 실수하는 모습, 그리고 서서히 늘어가는 한국어 실력을 보여줬죠. 영상을 올리고 나서 걱정이 되었어요. 사람들의 반응과 혹시 비웃지는 않을까 하는 기대와 걱정이었죠. 하지만 제가 걱정하던 것과는 달리 영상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어요. 살면서 제가 부모님과 다르게 생겼다고 주목받은 일 위에 관심을 받기는 처음이었어요. 댓글에는 응원의 메시지가 가득했고 구독자 수도 늘어나기 시작했죠. 나도 한국어를 배우고 있는데 큰 힘이 돼요. 당신의 여정이 정말 감동적이에요. 앞으로의 성장이 기대돼요. 이런 댓글을 보니 용기도 생기고 뿌듯하면서도 왠지 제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온 입양아 엠마입니다. 라는 인사로 시작하는 제 영상들은 예상 외로 많은 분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는 과정, 한국 문화를 접하면서 느끼는 감정들, 그리고 제 정체성에 대한 고민들, 이 모든 것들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나 봐요. 특히 한국어와 함께하는 하루라는 제목의 브이로그 시리즈가 인기를 끌었죠. 이 시리즈에서 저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 느끼는 문화적 차이와 한국어를 배우면서 겪는 재미있는 에피소드들을 담았어요. 오늘은 처음으로 한국 식당에 혼자 가봤어요. 메뉴판을 보는데 눈물이 날 뻔했죠. 하지만 용기를 내서 비빔밥 주세요 라고 말했을 때의 그 뿌듯함이란 이라는 식의 소소한 이야기들이 많은 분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또 다른 인기 콘텐츠는 한국어 발음 정복기였어요. 특히 리을과 쌍비읍 발음을 연습하는 영상은 많은 구독자들의 공감을 얻었죠. 제가 랄라랄라를 반복해서 연습하는 모습이나 빨리빨리를 제대로 발음하려고 애쓰는 모습이 재미있었나 봐요. 그러던 어느 날 한 댓글이 제 눈에 들어왔어요. 댓글을 보는 순간 저는 그만 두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엠마 사랑하는 나의 딸. 처음에는 장난 댓글인 줄 알았어요. 며칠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죠. 과연 이게 사실일까? 만약 사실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 수많은 생각들이 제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결국 저는 용기를 내어 그분께 메일을 보냈습니다. 얼마 뒤 답신 메일이 도착했어요. 그 메일을 떨리는 마음으로 자세히 읽어보니 제가 태어났을 때의 상황과 제가 입양된 병원 이름 등 아주 구체적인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심장이 마구 뛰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시작된 대화를 통해 저는 제 출생의 비밀을 알게 되었어요. 저의 친어머니는 당시 열아홉 살의 어린 나이였대요. 지금의 제 나이와 비슷한 나이였던 거죠. 홀로 저를 키울 수 없는 상황이었고 저에게 더 나은 삶을 주고 싶어 입양을 결정하셨다고 해요. 엠마야, 너를 입양 보낸 것은 내 인생에서 가장 어렵고 가슴 아픈 결정이었어. 하지만 그때의 나로서는 그것이 너를 위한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했단다. 이 글을 보고는 저도 모르게 눈물을 흘렸습니다. 처음에는 복잡한 감정이 들었어요. 나를 포기하고 인종과 언어가 다른 곳으로 입양 보낸 것에 대한 원망의 마음도 있었죠. 시간이 지나면서 좀 더 이성적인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각해보니 그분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그분도 그때는 아직 어린 나이였고 저를 위해 가장 어려운 선택을 하셨던 거예요. 만약 저를 포기하지 않고 길렀다고 해도 제가 지금보다 더 행복했을 거라는 보장은 없잖아요. 양부모님께도 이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댓글 내용과 메일을 통해서 알게 된 이야기 모두를 설명드리자 매우 놀라셨어요. 세상에나 엠마 혼자서 고민이 많았겠구나. 엄마가 저를 따뜻하게 안아주셨어요. 부모님과 오빠가 축하해주는 모습에 안심이 되었죠. 아빠는 좀 더 확실하게 알아보고 친엄마와의 만남을 고민해보자고 하셨습니다. 부모님의 도움으로 복잡한 절차와 유전자 검사를 완료했어요. 오랜 기다림 끝에 친모가 맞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친어머니를 만나보고 싶다는 제 의견을 부모님은 존중해 주셨어요. 드디어 친어머니와 전화 통화를 하게 되었죠. 친어머니와의 대화를 통해 저는 제 뿌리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태어난 곳과 제가 닮은 가족들의 이야기 모든 것이 새롭고 신기했어요. 친어머니와의 만남을 준비하면서 저는 한국어 실력을 더욱 키워나갔어요. 매일 밤 한국어 공부에 몰두했죠. 처음 만나는 순간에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정하는 일은 정말 어려웠답니다. 엄마 저예요, 엠마예요 라는 말을 연습하는데 눈물이 흘렀어요. 드디어 만남의 날이 왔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입국장을 빠져나오는 순간 저는 그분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어요. 그분도 저를 보자마자 알아보셨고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꼭 껴안았어요. 그 순간 저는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완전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를 방황하도록 만들었고 원망과 미움의 감정을 가지게 했던 친어머니였는데 얼굴을 마주하는 순간에 모든 원망과 미움이 녹아내리는 감정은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 이게 바로 피는 물보다 진하다의 뜻인지는 모르겠어요. 친엄마와의 만남 이후에 제게는 또 다른 변화가 있었답니다. 유튜브 활동보다는 공부에 좀 더 집중하기로 했어요. 친엄마의 바람이기도 했답니다. 자신이 공부를 멀리 했던 걸 후회하신다고 했어요. 요즘 미국의 고등학교에서도 한국어가 제이 외국어로 선정되어 인기가 많다고 해요. 학교 공부와 한국어 공부를 병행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제게는 큰 매력이었습니다. 유튜브 활동은 나중에도 할 수 있지만 공부는 지금이 아니면 정말 어려울 것 같은 생각이 들었죠. 열심히 공부한 저는 미국의 대학에서 한국어를 전공하는 대학생이 되었답니다. 제 뿌리를 찾은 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죠. 앞으로 친어머니와 어떤 관계를 만들어갈지, 그리고 이 경험이 제 정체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아직은 알 수 없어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제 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더 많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대학을 졸업하고 제가 좀 더 성숙해진다면 친엄마와의 시간도 더 많이 가질 수 있을 거예요. 함께 무엇을 먹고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또 어디를 가야 할지를 생각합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될 거예요. 한국어를 배우고 문화를 이해하고 정체성을 찾아가는 여정은 평생 계속될 테니까요. 그리고 저는 이 여정의 모든 순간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도 자신의 뿌리를 사랑하고 자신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어가길 바랄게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우리는 모두 특별하고 아름다운 존재라는 걸요. 감사합니다. 입양아로 겪었던 방황과 한국어를 배우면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엠마의 사연 어떠셨나요? 엠마가 살아갈 앞으로의 날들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감동적인 사연을 소개하는 감동더하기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